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체크의 조의준입니다. 오늘은 EU의 러시아 제재에 대해서 한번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U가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거의 한 달 반, 거의 두 달 가까이 걸려서 EU의 18차 대러 제재안이 드디어 합의가 됐는데요. 그동안 슬로바키아에서 아니 너희들 말대로 그대로 러시아로부터 가스를 끊으면 우리는 어떻게 먹고 살란 말이냐? 우리는 러시아 가스 끊으면 새로 얻을 에너지원이 없어. 그러면 오히려 에너지를 먼 데서 가져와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비용을 보전해줘 라고 나오면서 이 18차 제재안이 통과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런데 막판에 슬로바키아에게 어떤 당근을 줬는지 모르지만 슬로바키아가 찬성으로 돌아섰거든요. 이건 아마도 슬로바키아가 그동안 요구해온 러시아산 가스를 받지 못하면 해외 다른 나라산 가스를 받을 때 그만큼의 운반 비용이나 그만큼 우리가 손해보는 거를 EU에서 메워줘야 해 라는 슬로바키아의 요구를 EU가 어떻게든 들어줬기 때문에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오늘 이 러시아에 대한 EU의 18차 제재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18차 제재안이 왜 중요하냐면요. 러시아의 원유, 러시아의 주된 수입원이죠. 원유 수출의 수익을 낮추기 위해 러시아 원유 상한가를 15% 낮췄습니다. 그동안은 60불이었는데요. 이번에 한 47불 정도로 낮췄습니다. 이제 휴전 협상이 본격화되고 하면서 그 휴전 협상에 맞춰서 우크라이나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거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러시아에 대해서 계속 거짓말만 해왔다면서 앞으로 50일 안에 휴전을 하지 않을 경우, 휴전에 대한 입장을 제대로 나타내지 않을 경우에 100% 관세를 물리겠다 한 것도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휴전 협상이 이루어지고 하면 본격적 힘과 힘의 충돌이 있을 텐데요. 그때 우크라이나 쪽 그리고 서방에 최대한 레버리지를 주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걸로 보면 됩니다. 유럽연합 27개국이요. 지난 18일 러시아에 대한 신규 제재안에 마침내 만장일치로 합의했는데요. 제재는 만장일치가 돼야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이 27개국 중에 한 나라라도 반대하면 불가능한데 지금까지는 주로 헝가리가 반대해왔습니다. 이 헝가리에 러시아에 들어오는 송유관 가스관이 있어가지고 헝가리가 반대해왔는데 그때 협상할 때마다 EU가 헝가리에 당근을 주고 재정 보조금을 주고 이런 식으로 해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슬로바키아가 반대를 한 겁니다. 슬로바키아는 러시아로부터 가스를 완전히 끊는다라는 정책에 반기를 든 건데요. 꼭 슬로바키아뿐만이 아닙니다. 중간에 몰타도 반대하고요. 그러니까 EU의 큰 나라들, EU의 핵심 국가들이라고 할 수 있죠. 프랑스, 독일 이런 나라들은 그런 나라들을 설득해가지고 이걸 끌고 가는데 최선을 다했던 거거든요. EU 하반기 순회 의장국인 덴마크는요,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EU 27개국 대사회의에서 18차 대러 제재안이 채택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내용은 관보에 게재되는 대로 바로 공개되는데요. 제재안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현재 60달러로 고정된 러시아산 원유 거래 가격 상한제 작동 방식을 일정 주기마다 직전 3개월 평균 가격의 15%를 자동 인하하는 변동 방식으로 바꾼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EU는요, 과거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니까 러시아에 대한 유가 상한선을 60달러로 정했습니다. 왜냐? 그때는요, 전쟁이 나자마자 유가가 100달러를 넘어가고 막 이럴 때라서 60달러라는 게 아주 굉장한 처벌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유가가 뭐 65달러, 우크라이나 전쟁이 다시 격화되고 이란에 뭐 미국이 폭격하고 한다고 해도 70달러를 잘 못 넘었어요. 65달러, 68달러, 70달러 근처 가다 다시 내려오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60달러 상한선이라는 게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시장 가격이랑 비슷하거든요. 원래 러시아산 우랄 원유의 가격은 원래 좀 국제 가격보다 낮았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처벌하려고 했는데 그 처벌의 효과가 미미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47.6달러, 15% 더 낮게 하자는 건데요. 원래 G7은 이 상한선을 45달러라고 하려고 했는데 미국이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달이죠. G7 정상회담에서 이거 논의하고자 하니까 하루 먼저 가버렸어요. 중간에 사실상 도망간 거죠. 이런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의 압박을 피하기 위해서 사실상 그냥 아, 귀찮으니까 도망간다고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유럽이 자체적으로 먼저 시작하는 건데요. 유럽이 자체적으로 먼저 시작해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게 좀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EU가 러시아가 파는 물건의 가격을 정할 수 있느냐는 거죠. 가격은요, 파는 사람이 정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는요, EU가 러시아의 물건을 살 땐 이 가격 이상 사지 마 라고 EU가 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원유를 살 때요, 러시아와 구매국이 있다면 그 두 나라 사이에서만의 계약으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의 배가 그 사는 나라로 가야 된다, 중국으로 가야 된다고 하면 현실적으로 그 배에 보험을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보험은 EU가 꽉 잡고 있습니다. 유럽, 미국이 꽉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보험사들이 이거보다 높게 계약하면 보험을 안 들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걸 관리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걸 실어 나르는 배들을 미국이나 유럽이 제재함으로써 니들 이거 실어 나르면 우리가 제재할 거야 라고 해서 원유 상한선이 지켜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 러시아의 수입이 뭐 당장 15% 떨어지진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5% 10% 떨어질 거 아니에요. 지금 러시아는 굉장한 자본 압박을 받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지금 자본이 부족하고 모든 자본이 전쟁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내 이자율이 20%에 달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원유 상한선을 낮추고 이게 효력을 발휘하게 된다면 실제로 러시아로서는 큰 타격이죠. 거기다 트럼프 대통령은 50일 안에 러시아가 휴전을 하지 않으면 100%의 관세를 러시아와 러시아와 거래하는 나라에 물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훨씬 더 증폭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당장은 좀 미약할 수 있지만 시간이 가고 미국의 제재와 더 강력한 제재와 합쳐진다면 엄청난 폭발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이거에 동참한다고 말은 안 했지만 영국과 캐나다 등 다른 G7 국가들이 다 또 동참할 거기 때문에요.
이거는 현실적인 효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금융기관들도 여기 EU가 이렇게 나오면요, 어느 정도 동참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금융기관이 동참한다는 건 돈의 흐름이 그렇게 동참되고 그렇게 뭐 계약을 했을 때 뭐 송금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미국 은행들이나 유럽 은행들이 안 해준다는 거니까요. 물론 러시아와 중국은 자체 결제망이 있습니다만 그 비중이 글로벌하게는 몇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나 인도네시아나 뭐 러시아산 원유가 많이 가기로 알려진 인도나 말레이시아로 가기 위해서는 그 나라들이 달러 결제망을 쓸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제재안에는요, 러시아와 유럽을 잇는 해저가스관인 노드스트림 1, 2의 직간접적인 사용 금지가 들어가 있고요. 러시아 은행 22곳을 추가 제재하는 것도 담겼다고 합니다. 그 노드스트림 1, 2는요, 사실 전쟁이 일어나면서 거의 멈췄는데 휴전 가능성이 일어나면서 묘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1, 2 중에 1은 중간에 알 수 없는 폭발로 거의 파괴가 됐고요. 2는 살아남아 있는데 일부가 가능합니다. 고치면 또 가능하다고 하고요. 근데 이 2를 살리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휴전이 되면 유럽이 여전히 러시아의 가스와 원유가 필요할 거고 그때 가스관이 필요한데 노드스트림 2로 하자라는 거였거든요. 이게 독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직간접 사용을 금지했다는 건 우리가 이렇게 니들한테 도움되는 건 안 할 거야 라는 의지를 보여준 거기도 하고요. 재밌는 점은 이 노드스트림 2의 재가동을 위해서 미국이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게 돈이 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니까요. 그래서 미국 회사들이 먼저 움직였다는 거고요. 사실 이거를 금지시킨 거는 트럼프였거든요. 일기 때 트럼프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푸는 거를 뒤에서 도와주는 것 같이 움직이는 사람도 트럼프 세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자본의 논리에 따라서 제재와 압박도 서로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자본이 된다면 자신이 그동안 해왔던 정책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찌됐든 유럽은 이 노드스트림 1, 2 모두 다 우리가 쓸 수 없다라는 걸 이번에 명확히 한 거고, 이건 아마 미국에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은행 22곳의 추가 제재도 담겼고요. 러시아산 원유 밀수에 동원되는 그림자 함대라고 하죠. 여기 105척도 제재 명단에 추가돼서 제재 대상 유조선은 누적 400여 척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많잖아요. 유조선 400여 척이 제재 대상으로 늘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림자 함대에 들어가는 유조선은 약 600척 정도로 예상되거든요. 근데 이게 400척으로 된 거는 이렇게 제재하고 나면 이름도 바꾸고 국적도 바꾸고 계속 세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 늘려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제재 우회를 지원하는 중국 은행들과 인도에 있는 러시아 석유회사 로스네프트의 최대 정유소도 제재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이제 중국 은행이 제재됐다는 겁니다. 지금 두 곳이 제재되는데요. 저희가 조금 이따가 더 살펴보겠지만 이번 제재의 핵심은 이 중국은행 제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아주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18차 제재가 난 다음에 카야 칼라스 EU 외교안보 고위대표는요, X를 통해 지금까지 채택한 것 중에 가장 강력한 제재 패키지라면서 러시아가 치러야 할 대가를 우리가 더욱 늘려 침략 전쟁을 멈추는 것만이 러시아의 유일한 선택지가 되도록 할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러시아는 여기에 대해 당연히 평가절하하죠. 지금까지 푸틴은 제재하는 사람들을 멍청이라고 하고 니들 발등 찍는 거다라는 입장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말이 현재까지는 어느 정도는 맞았습니다. 러시아가 생각보다 잘 버텼고 지금까지 러시아의 경제 성장률이 EU보다도 높았거든요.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요, 이날 브리핑에서 EU의 제재가 일방적이고 불법적이라고 비난하면서 우리는 이미 제재에 대한 특정한 면역력을 갖췄으며 제재하의 삶에 적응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도 사실은 틀린 말이 아닌데 문제는 앞으로 저 수입이 더 줄어들었을 때 벌써 이게 이제 한 3년 넘게 끌어왔고요. 지금 러시아의 재정이 상당 부분 고갈되어 있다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저희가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새 제재안이 나올 때마다 여기에 동참한 국가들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다면서 이는 양날의 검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정부 소식통은 60달러 상한선도 효과가 없었는데 47달러가 효과가 있겠느냐 하며 EU의 새로운 제재안에 대해서 의구심을 표시했다고 하고요. 러시아의 석유 수출의 약 80%는 중국과 인도에 판매되고요. 튀르키예 역시 상당량을 구매하고 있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인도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까라는 건데요. 인도는 사실 지금 미국과의 무역 협상도 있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인도는 따르겠다라는 입장도 많습니다. 중국은 또 지금까지 러시아로부터 우리 수입 별로 안 해 이렇게 말해왔거든요. 그리고 몰래 몰래 수입해온 겁니다. 그림자 함대로부터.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이 사람들이 제재를 피해가면서 이걸 사는 걸지 이건 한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슬로바키아가 이 18차 제재안의 가장 큰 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엔 동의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로베르트 피초 슬로바키아 총리는요, 현재로선 모든 옵션이 소진됐고 제재안 거부권을 유지하면 우리나라의 이익을 위협하게 될 것이라면서 거부권 철회를 시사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독일, 프랑스 등 주요 EU 회원국들이 슬로바키아에게 당근과 채찍을 계속 썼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더하면 우리가 더 얻어낼 것도 있겠지만 여기서 더 얻기 위해서 한다면 오히려 EU로부터 얻어낼 게 더 줄어들 수 있겠구나 라고 슬로바키아가 판단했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EU가 자신의 회원국들을 협박할 만큼 여기에 목숨을 걸었다는 걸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EU의 18차 제재의 핵심 중에 하나가 중국은행 두 곳을 제재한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에 대한 중국의 반응과 중국계 언론의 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인데요. 유럽연합이 러시아 원조 관련해서 중국 은행 두 곳에 제재했다라는 겁니다. 유럽연합은 베이징이 그에 따른 결과를 예상하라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 고안된 최신 제재 패키지의 일환으로 두 개의 중국 소규모 은행을 제재했다고 하는데요. 중국과 러시아 국경에 가까운 도시의 두 지역 대출기관인 스위펀허 농촌상업은행과 헤이허 농촌상업은행이 금요일 오전에 합의된 18자 제재 패키지의 블랙리스트에 올랐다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조치는 은행들을 이 패키지에 제외하기 위해서 마쿠에서 강력한 로비 활동을 펼쳐온 중국의 보복을 촉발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베이징에서 열리는 고위급 정상회담을 일주일도 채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나온 건데요. 지금요, 러시아의 고위 관료들은 중국을 방문해서 시진핑을 만날 것 같다라는 보도가 계속 나왔었는데요. 이게 이번 일로 어떻게 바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중국 외교부장 왕이는 은행을 포함시키면 우리가 대응 조치를 할 거라고 세네 번 경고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은행만은 포함시키지 마라. 지금까지 니들이 제조업체들은, 작은 제조업체들은 포함시키는 거 우리가 그냥 참고 있었는데 은행만은 포함시키지 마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 은행을 포함시킨다는 건 제가 뭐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만 의미가 좀 다릅니다. 왜냐, 은행을 포함시키면 경제 동맥을 자르고 그 은행이 무너지면 지역에 있는 것도 무너지고 중국의 큰 은행을 하나 만약에 제재를 한다라고 하면 글로벌 금융 시스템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은행은 경제의 동맥이라서 작은 은행 하나라도 건드리는 건 그 나라에 대한 사실상 경제 전쟁 선포거든요. 그런데 지금 EU가 그렇게 한 겁니다. 우리가 대북 제재와 관련해서도요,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상황에 있어서도 미국은 북한과 거래하는 은행은 단 한 곳만 제재했습니다. 과거에 북한이 핵실험을 하기 전에 마카오에 방코델타 아시아 은행이라는 걸 제재한 적이 있는데 그건 김정일 비자금이 있었기 때문에 제재를 한 거고요. 핵개발이나 북한에 관련해서 제재한 은행은 중국의 단둥은행 단 하나였거든요. 이런 것처럼 은행을 제재한다는 건 굉장히 민감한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유럽도 약간의 톤 조절을 해준 것 같습니다. 유럽위원회가 이번에 제재에 두 개 은행을 넣으면서 블랙리스트 등재를 하긴 하지만 6개월 후에 이 러시아를 계속 돕는지 살펴보고 그런 게 없다고 하면 다시 재검토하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해당 은행들이 러시아군에 대한 지원을 중단했다는 사실이 입증될 경우 블랙리스트에서 제외될 수 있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이 은행들이 왜 됐는지는 뭐 정확하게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파이낸셜 타임즈는요, 이 은행들이 EU 제재 대상 상품의 수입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러시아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거래를 사용했다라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중국의 그 직설적인 반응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은요, EU가 중국 금융기관 두 곳을 포함한 러시아에 대한 18자 제재 패키지를 채택한 것 관련해서 언론 질의에 EU 주재 중국 대표부 대변인은요, 제재를 하자마자 그날 밤에 중국은 국제법상 근거가 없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승인을 받지 않은 일방적인 제재에 항상 반대해왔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EU가 18자 제재 패키지에 중국 금융기관 두 곳을 포함시킨 것은 그 성격이 매우 심각하고 그 효과도 해롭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 대변인은요, 중국은 정당한 권익을 수호하기 위해 확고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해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한 만큼 중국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거든요. 어떤 식으로든지 보복을 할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왕이 부장이 세네 번 중국은 하지 마라, 중국 은행을 제재하지 마라 라고 말을 했는데 EU가 했기 때문에 아마도 서로 중간에 어떤 톤을 낮추는 것, 아까 말씀드렸듯이 EU가 좀 톤을 낮춰서 6개월 후에 우리가 재검토할게 라고 말을 했다고 하지만 그것처럼 중국도 다시 보복을 하면서 톤을 낮출 수는 있지만 어떤 식으로든 보복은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우크라이나 문제와 관련해 중국은 평화와 대화를 지속적으로 촉구해왔으며 위기의 정치적 해결을 위해 노력해왔고 분쟁 당사자 누구에게도 살상 무기를 공급한 적 없으며 이중용도 품목 수출을 엄격히 통제해왔다고 대변인은 덧붙였습니다. 참 이런 말을 하면 EU 입장에서는 좀 헛웃음이 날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 나토의 보고서에 따르면 드론 부품부터 시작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데 필요한 그리고 전쟁 물자의 한 많으면 90%, 적게는 70%가 중국에서 온다는 보고서가 있을 정도거든요. 그렇지만 중국은 대외적으로는 우리는 그런 적 없고 이중용도 물품, 그러니까 군용, 민용 다 사용할 수 있는 거 굉장히 잘 통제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구에게도 살상 무기를 공급한 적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변인은요, EU가 중국에 대한 비방과 비난 전가를 중단하고 두 중국 금융기관을 부당하게 포함한 행위를 즉시 시정하며 이러한 행위로 인한 해로운 결과를 근절하기 위해 구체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건 뭐 사실상 중국의 협박이죠. EU 너도 그러면 우리랑 좋지 않을 거야 라고 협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나 이제 곧 있을 EU와 중국의 고위회의에서 이 문제에 대한 어떤 합의점을 찾아야 된다. 니들이 그 합의안을 들고 와라 라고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